7월 15일 수요일 묵상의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446장입니다. 446장 1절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주 음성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사로 세워지는 입다, 사사로 세워지는 입다입니다. 성경 말씀은 사사기 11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본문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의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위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 말을 <coughs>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묵상을 위한 질문. 입다의 출생 배경과 그가 받았던 대우는 어떠했습니까? 깊은 묵상, 묵상의 시간입니다. 1858년 미국 뉴욕의 어느 가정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 아이 소아마비를 앓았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절었고 또 시력도 아주 안 좋았습니다. 게다가 천식까지 앓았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촛불도 불어서 끌 힘이 없었습니다. 호흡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오래 살 것 같지 않았지만 이 아이 그래도 11살까지 살았습니다. 11살 되던 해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들아, 네가 갖고 있는 장애는 장애가 아니란다. 내가 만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너와 함께 한다면 오히려 너의 장애로 인하여 사람들이 너에게 주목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진실로 이 역사의 신화와 같은 놀라운 기적을 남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 아이는 아버지의 이 말을 기억했습니다. 마음판에 새겼습니다. 열심히 살아. 비록 장애는 있었지만 열심히 살아 23살에 뉴욕 주의 주의회 의원이 됩니다. 그리고 28살에는 뉴욕 시를 대표하는 시장에 출마해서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뉴욕 주의 주지사가 되고 또 부통령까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대통령의 자리에까지 오르게 됩니다. 이는 바로 테오도르 루즈벨트 대통령입니다. 루즈벨트는 미국 역사상 가장 어두웠던 시기에 대통령이 되어서 가장 놀라운 급속도의 발전을 이뤄낸 탁월한 미국의 지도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계 평화에도 큰 공헌을 세워 1906년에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진짜 아버지의 기도대로, 그 아버지의 바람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문제가 있었지만 그 문제를 약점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 약점을 커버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살았기에 이러한 놀라운 일을 이루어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입다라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1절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입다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길르앗 사람이다. 큰 용사다. 하지만 기생이 낳은 아들이었다. 약점이죠. 본부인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첩도 아닙니다. 기생, 창녀입니다. 이 창녀에게서 낳은 아들이 입다다. 그래서 길르앗이 어쨌든 내 자식이니까 집으로 데려오긴 했습니다. 어릴 때는 별 문제 없이 잘 자랐습니다. 그런데 점차 커나가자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길르앗에게는 아들이 많았습니다. 부인이 낳은 아들이요, 친아들이 되겠습니다. 이 친아들, 이 많은 아들들이 입다를 가만히 놔두지 않습니다. 장녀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괴롭혔습니다. 너는 여기서 나가야 된다고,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아버지의 유산 너하고 나눌 마음이 없다고 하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 입다를 못 살게 군 것입니다. 결국 견디다 못해 입다는 집을 나오게 됩니다. 3절입니다. 3절 이렇게 돼 있어요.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집을 나왔습니다. 멀리 떠나 돕 땅에 거주하였다. 형제들이 괴롭힐 수 없는 곳까지 멀리 도망갔는데 거기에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잡류가 그에게 모였다 하는데 이건 건달, 깡패 이런 사람들이 입다에게 몰려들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창녀 아들이고 그 창녀 아들한테 건달 깡패가 모여들었으니까, 불량자들이 모여들었으니까 끼리끼리 모인 거죠. 그것들이 모여서 뭘 하겠습니까? 그러나 입다는 그들과 함께 지냈다, 출입했다, 나가고 들어가고 이렇게 함께 살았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출입했다, 나름대로 거처할 곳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함께 동거했습니다. 입다 큰 용사라고 했잖아요. 신체도 건장했겠지만 용사다, 싸움을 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그 싸움의 기술, 이 건달 깡패, 형편없는 인간들한테 가르쳐 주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군인으로, 군대로 거듭나게 됩니다. 이 소문이 났어요. 돕 땅에 입다가 살고 있는데 이 건달깡패 같은 애들을 모아가지고 훌륭한 군대를 만들었다. 이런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소문을 듣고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길르앗 땅에서 자기를 쫓아냈던 그 길르앗 땅에서 장로들이 찾아왔다. 그래서 말하는 구절이 7절입니다. 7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장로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모습 보고 입다가 말을 하는 겁니다. 집에서 내가 쫓겨날 때에, 내 이복 형제들에게 쫓겨날 때에 본체 만치하더니만 오히려 그 형제들 도와서 나를 쫓아내는데 앞장서더니만 이제 와서 너희들의 장군이 되어달라고 무슨 이런 일이 다 있냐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들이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암몬의 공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망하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망할 수는 없고 생각해보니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길르앗 땅에서 쫓겨나간 그 입다 돕 땅에 가가지고 사람들 모아가지고 훌륭한 군대를 양성했다고.
기생의 아들, 창녀 아들이긴 하지만 지금 와서 체면 따지게 생겼습니까? 염치불구하고 입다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선 그 장로들이 약속을 걸었어요. 8절입니다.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시자고, 제발 망하게 된 죽게 된 우리를 도와달라고 통사정을 합니다. 그 전쟁에 나가서 우리를 승리하게 해달라고, 그러면 우리 모든 백성들의 머리가 되게 해줄 거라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창녀의 아들이라서 꼬리조차 대지도 못했습니다. 잘라내버렸죠. 꼴도 보기 싫다고 그랬는데 이제 와서는 머리가 되게 해주겠다고, 그러니 제발 좀 도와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다는 재차 확인하고 다짐받고 알았다고, 내가 함께 너희들과 전쟁에 나가겠다고 해서 전쟁에 나가서 훈련 잘 받은 군사들 <clears throat> 앞세우고 나아가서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머리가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구절은 11절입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여호와 앞에 아뢰었다. 미스바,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 아뢰었다, 기도했다 이 말입니다. 입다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출생은 영 아니었지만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랬기에 집에서 쫓겨났을 때에 이제 어떻게 살아가나 막막하고 절망 가운데 빠졌을 때에 될 대로 되라지 이렇게 하고서 막 살아갔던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 절망의 자리에서도 다시 일어섰습니다. 잡류들, 깡패 건달들, 그것들하고 뭘 하겠습니까마는 그 사람들 데리고 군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만 때가 되었습니다. 그 소문이 길르앗 장로들의 귀에까지 들어갔고 그들이 찾아와서 제발 도와달라고 무릎 꿇는 일이 생겼고, 그래서 잘 훈련된 군사들을 이끌고 가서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절망의 순간에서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믿고 다시 일어설 그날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견뎌내면서 준비를 착실히 하였기에 때가 되었을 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입다에게서 이걸 보셔야 됩니다. 좋은 상황 가운데서 잘 나갔던 사람 아닙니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 믿었기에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기에 그 가운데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미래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준비했으니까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는 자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살아가지 않습니다. 주어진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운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여기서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다가올 그 영광을 잡기 위하여 열심을 다해 기도하고 기대하면서 노력하고 애쓰는 삶을 살아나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입니다. 적혀져 있는 기도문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현재 어려움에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의뢰하게 하소서. 아멘. 고백과 다짐, 시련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어떻게 경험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요즘 살아가기가 참 힘듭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에 걸리지 않을까 염려도 되지만 이렇게 전전긍긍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니 나라 경제가 주저앉고 그러니 저희들도 먹고 살아가는 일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막막하고 오늘도 오늘이지만 장차 어떻게 되나, 이런 생활을 언제까지 해야 되나 생각하면 절망스러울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장차 다가올 영광을 위해서 준비하고 애쓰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여 붙잡아 주옵소서. 지금은 깜깜한 터널을 지나가고 있지만 이 터널이 조만간 끝나게 될 줄 믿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열심을 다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여 돌봐 주옵소서. 주의 백성들 그 마음을 붙잡아 주옵시고 그 무너지는 마음을 세워주옵시고 다시금 힘내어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겠습니다.